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 KPX생명과학하고 케이피엑스 홀딩스라는 종목이 그 매수가 됐는데요. 이 장 끝나고 보니까 이 종목이 뉴스가 좀 안 좋게 나왔더라고요. 이 뉴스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뉴스가 나온 게 두 시 이십오 분에 나왔고요. KPX생명과학이 어, 관계자로부터 코로나 관련 납품이 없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KPX생명과학 관계자는 화이자에 어, 이러한 물질을 공급하고 있는 것은 맞다. 그런데 코로나 백신과 관련해서 추가로 주문이 들어온 것은 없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여기에서 이디피 씨엘 이거를 어, 공급하고 있다는 게 맞다, 여기까지만 하고 뉴스를 끝냈어야지, 아, 쓸데없이 여기다가 어, 뭐 백신과 관련해서 추가로 주문이 들어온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을 때 상한가 뉴스를 한번 볼게요. 애초에 항생체 중간체 이디피 씨엘 이거를 화이자에 독점 공급한 사실 부각의 상한가를 갔죠. 백신 관련해서 공급한다는 이야기가 없었기 때문에 어, 이 뉴스, 약간 안 좋은 내용의 뉴스를 봤을 때 이 뉴스가 상승한 이유를 어, 모두 부정할 만한 그런 재료 소멸성의 악재이냐, 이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악재는 악재인데, 사람들의 심리를 안 좋게 하는 악재는 악재인데 그래도 완전하게 재료 소멸에 해당하는 그런 뉴스는 아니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했고요. 지금 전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린 대로 저는 이쪽 부분에서 이쪽 부분에서 지금 일 차 매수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 이 차 매수를 진행하려고 한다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일단 뉴스 내용을 봐서 이, 네, 이 뉴스가 재료 소멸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추가 매수 자리까지 하락을 하면 추가 매수까지 저는 진행을 한번 해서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종목에 물렸을 때 해야 되는 행동이 있죠. 그게 무엇일까요? 물리면 일단 종목에 대한 뉴스를 열심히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뉴스를 제가 열심히 좀 찾아보니까 어, 에이치티에스에 떠있는 그런 관련 뉴스가 여기 있었고요. 화이자 백신 관련해서 뭐 내용이 없다는 이런 뉴스를, 뉴스가 나왔고요. 케이피엑스 홀딩스만 뭐 지분을 처분해서 뭐 돈을 많이 챙겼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안 좋은 뉘앙스를 많이 풍기면서 뉴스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화이자의 어떤 백신에 대한 그런 뉴스들이 중요한데, 일단 코로나가 점점 심각해지면서 미국의 코로나 백신 시신이 지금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일일 날 어, 백신 접종을 할 수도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십이월 십날에 긴급 사용 승인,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을 하려고 한답니다. 미국에서는 십이월 십일일쯤 백신 접종이, 백신 접종이 시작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고요. 그만큼 시간이 촉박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영국에서는 더 빠릅니다. 영국에서는 일주일 안에 백신이, 화이자 백신이 승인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화이자 백신이 지금 나온 백신 중에서는 가장 효과가 좋죠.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효과를 봤다고도 나오니까. 그렇다면은 이 뉴스를, 뉴스와 차트를 종합해서 볼 때 아마 일주일, 영국은 일주일, 길면 미국은 한 이 주에서 열흘 정도, 그 정도 안에 백신 접종이 시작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이 나온 뉴스는 재료 소멸성의 뉴스는 아니기 때문에 눌림이 나온 이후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 안에서 이제 비중 조절하면서 상단가를 낮춰주고 반등을 노리는 이게 계획을 이렇게 세우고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재료 소멸이 나왔으면 손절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까지 제가 볼 때는 재료 소멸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어서 예정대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매매가 뭐 완료가 되면은 한번 이야기를 더 해보도록 하고요. 정리를 하면 현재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에 나온, 어, 이 악재성 뉴스는 악재는 맞지만 재료 소멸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계획했던 대로 매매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하던 간에 각자 매매하시는 분들 자기가 애초에 세웠던 계획에 맞춰서 매매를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